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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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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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현명하라.
오마루누께 사바하 오마루누께 사바하 구도분통묘 관도지방변 시방지무보무살 관심기경경내.
시작해요?
스님 법문 시작해요. 스님께 법문
아니, 생략하세요. 법문이 아니니까 생략하세요.
삼, 삼백에 올리겠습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오랜만에 뵙는 오늘 스님께 삼백에 올리겠습니다.
네.
잘 앉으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절에 이제 거사님들 중에 처음 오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그 어려운 법회를 안 하고 오늘은 절에서의 예절에 대해서 이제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절을 다른 말로 사찰이라고도 하고 또는 도량이라고도 해요. 도량. 절을 뭐라 한다? 도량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을 위주로 기도하는 도량은 무슨 도량?